레이시온을 떨떠름하게한 우리 레이저 기술 DIRCM/전자전. 한화시스템이 국방기술진흥연구소와 약 360억 규모의 차세대 보병 전투차량 다중 위협체 대응 지능형 능동방어 기술 과제 계약을 체결했다고 지난 3일 밝혀 눈길을 끌고 있다. 한화시스템은 2026년까지 복합형 능동방호 기술과 지상형 지향성 방해 기술을 개발해 다중 위협체에 대응 가능한 지능형 능동방호 기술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한다. 능동방호 체계의 APS Active Protection System은 전차, 장갑차 등의 기갑 차량이 대전차 로켓, 대전차 미사일 등의 공격을 받기 전에 능동적으로 위협체를 무력화해 공격을 막는 방어 체계로 전투 차량의 첨단 생존 장비라는 것이다. 한화시스템은 이번 과제 수행을 통해 능동 이상 배열 레이더 등의 탐지 센서로 위협체를 정확하게 탐지, 추적하고 획득 및 융합된 정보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해 위협체에 적합한 대응 체계를 자동으로 판단하는 기술과 체를 대응탄으로 직접 파괴하는 하드 킬 기술, 지향성 방해 장비를 활용한 소프트 킬 기술을 개발한다는 것이다. 한화시스템은 지난 2011년에 K2 전차 능동 파괴 체계의 핵심 기술인 근거리 미사일, 로켓 방어체계, 레이더와 열상 추적 장치를 국내 독자 연구 개발에 성공한 바 있으며 국내 유일하게 DIRCM 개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사측에 따르면 DIRCM은 항공기에 장착돼 적의 미사일 위협 신호가 탐지되면 고출력 적외선 레이저 발사해 미사일을 교란해 아군 항공기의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첨단 방어 시스템이다. DIRCM은 지상용 지향성 방해 장비이고 DIRCM은 항공용 지향성 방해 장비이다. 김규백 한화시스템 C4I 지상시스템 사업단장은 전장 영역이 확대됨에 따라 전투 차량의 생존성과 전투력 향상을 위해 능동방호 체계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라고 밝혔다. 아울러 근본 과제 수행을 통해 능동방호 체계 핵심 기술을 확보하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까지 진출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것이다라고 말했다. 이 레이저빔으로 대공미사일 무력화 DIRCM 비행시험 성공. 국방과학연구소는 휴대용 대공미사일 공격을 피하도록 돕는 지향성 적외선 방해장비의 비행시험에 성공했다고 12일 밝혔다. DIRCM은 휴대용 대공미사일로부터 항공기를 방어하는 장비로 미사일에 장착된 적외선 탐색기를 무력화하는 역할을 한다. 적외선 탐색기는 열을 감지해 대공미사일이 목표물에 도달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장비다.
미사일 경보장치가 미사일을 탐지해 공격 방향을 제공하면 DIRCM은 그 방향을 향해 레이저빔을 쏴 대공 미사일에 장착된 적외선 탐색기를 교란해 더는 추적을 못하도록 만든다. ADD는 DIRCM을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독자 개발해 한화 시스템과 함께 2020에서 2021년 최초 운용 시험 평가를 진행했고, 이번에 헬리콥터를 활용한 비행시험에서 미사일 경보장치와 연동한 DIRCM의 성능이 유효한 것으로 확인됐다. ADD는 근거리에서 공격하는 휴대용 대공 미사일도 방어할 수 있도록 대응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됐다. 면서 더 높은 출력의 레이저 적용 시 헬리콥터뿐만 아니라 대형 항공기의 생존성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다.